삼십삼 번 좀 빠르게 가볼게요. 얘는. 자, 루이스 캐롤의 뭘 Looking Glass. 자, 이게 뭐냐면 지금 거울나라의 앨리스를 얘기하는 거야. 거울나라의 앨리스. 루이스 캐롤이 쓴 거울나라의 앨리스에서 Red Queen, 붉은 여왕은 앨리스를 데려왔어. 자, 경주에 데려왔는데, 자, 시골에 있는 경주를 데려왔, 데려왔대. 어떤 달리기를 하나 봐. 자, 그들은 달리고 그들은 달리고 계속 달렸대. 그러나 앨리스는 discover, 발견했대. that절을 접속사. 자, 뭘 발견해? 그들이 여전히 어디 상태에 있어? 같은 나무에 있대. 이 나무는 뭐야? 그들이 시작했던 나무래. 자, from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자연스럽게 목적격 관대. 자, 레드퀸은 설명합니다. 앨리스에게. 자, 여기야. 너도 알다시피 여기래. 자, take를 여기서 뭘 알아야 되냐? take 다음에 자, 명사가 왔고 지금 to부정사가 온 구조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뜻은 자, to 부정사 하는데 자, 명사가 필요하다. 따라서 필요하다. 뭐가? 모든 running, 너가 할 수 있는 모든 달리기가 필요하대. 뭐 하는데? Keep in the same place. 같은 장소를 유지하는데. 그러니까 제자리, 제자리 달리기인데 지금 계속 이런 게 필요하대. 왜 그런지 봅시다. 자, 생물학자들은 때때로 사용을 한대. 이런 Red Queen effect. 자, 붉은 여왕의 효과를 사용한대. 왜, 왜 사용해? Explain, 설명하기 위해서 뭐를? 진화 이론. 아, 진화 이론을 설명하기 위해서 Red Queen effect를 설명한대. 자, 진화를 봅시다. 자, 만약에 자, fox가 나와. Fox. 자, 여우가 진화를 한대. 더 빨리 진화를 한대. 그래서 걔네들은 잡을 수 있대. 더 많은 토끼를 잡을 수 있대. 그러면 오직 가장 빠른 토끼만이 어떻게 되겠어? Will live. 오랫동안 살겠지. 충분히. 뭐 하기에? 새로운 세대를 만들기에. 자, bunny. 얘도 토끼야. 여우한테 다 잡혀먹으니까 여우보다 더 빠른 토끼만 살아남는다는 얘기야. 그치? 그치? 더 빠른 애. 심지어 더 빠른 애가. 자, 이런 경우가 물론 뭐냐면 오직 fastest fox, fox. 가장 빠른 여우들이 잡을 거래. 충분히. 충분한 물, 아, 물고기래. 충분한 rabbit. 토끼를 잡을 거래. 왜? To thrive. 자, 번영하다야. 얘도 외워야 돼.
번영하다 갑자기 생각나는데 prosper 외웁시다. Prosper. 얘도 번영하다야. 자, 번영하고 pass on their genes, 그들의 유전자를 pass on, 전달시키는 거, 전달시키기 위해서 충분한 토끼를 잡을 거래. 자, 비록 걔네들은 달릴지도 모르지만 두 개의 종들은 여전히 just stay in place, 같은 제자리에 있단 얘기야. 이게 지금 제자리에 머무르다. 자, 이런 거지. 즉 다시 말해서 자, 여우가 있어. 토끼가 있어. 여우가 토끼를 잡아먹으려면 엄청 빨라졌대. 진화를 했대. 이게 진화를 했어. 그럼 토끼도 진화를 한대. 왜? 여우가 느린 토끼를 잡아먹고 남은 토끼는 여우보다 빠르잖아. 그지? 그럼 결국 이게 제자리란 얘기야. 달리듯이, 계속 달리게 하듯이, 똑같은 자리듯이, 똑같이 나무에 있듯이. 그 이상한 나라 앨리스 거기서 지금.